안녕하세요. 빨간손TV입니다. 오늘은 가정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식재료 중에 하나인 대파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쓰고 남은 대파 보통 칼로 잘게 썰어서 그 다음에 냉동실에 얼려서 보관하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오래 보관할 수는 있지만 식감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이내에 사용할 대파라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방식대로 한다면 싱싱함을 굉장히 오래 유지하면서 생생한 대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쓰고 난 대파를 요런 밀폐 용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. 그런 다음에 혹시 집에 먹다 남은 소주가 있거나 아니면 없다면 새 소주를 사용해도 되죠. 그래서 이 소주를 이렇게 골고루 좀씩 뿌려줍니다. 너무 많이 뿌릴 필요는 없어요. 소주 한 서너 잔 정도 분량 정도 뿌려준 다음에 밀폐 용기를 그냥 덮어요. 꾹 덮은 다음에 흔들어 주세요. 소주가 골고루 묻을 수 있게끔. 이 대파에 소주를 뿌리는 건 이 소주 속에 있는 에탄올 성분이 그 세균과 같은, 대파 속에 있는 세균과 같은 미생물의 생장을 억제시키고요. 그 다음에 소주에는 소량의 과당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 대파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효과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얼리지 않은 대파가 싱싱하게 냉장고 속에서 오래 보관될 수 있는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. 참 쉽죠? 두 번째 식재료는 양배추입니다. 이 불가피하게 양배추를 한 통으로 다 구매하게 됐을 경우에 쓰고 난 다음에 보관하기에 참 불편하셨죠? 근데 양배추 자체가 유통기간이 길고 냉장고 속에서 오래 유지가 되지만 더 길게 오랫동안 냉장고 속에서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은 아까 대파 속에 소주 부은 원리랑 같아요. 이렇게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소주, 아까 따라 남은 소주를 이렇게 해서 적십니다. 적신 다음에 이 꼬다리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에 이렇게 덮어줘요. 그럼 소주에 적신 키친타올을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랩을 활용해 가지고 공기가 통하지 않게끔 잘 감싸주면 됩니다.
이렇게 꼼꼼하게 잘 감싼 다음에 냉장고에다가 보관하게 되면 기존의 양배추가 일주일 정도 갔다면 2주, 3주 아주 신선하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